Icaco is the island.
이까고? 나 이거 전 세계 처음 봐.
나도.
어, 진짜 잔소리 대박이다. 도둑으로 잡혀갈 뻔했어.
야, 우리 그냥 걸어 나갔으면은 그냥 도둑.
그니까.
이 사람들은 진짜 삶을 즐길 줄 아네.
어, 즐겁게 산다.
어.
로컬 마트인 아미고. 여긴 local 사람들이 가는 마트 같아.
스시 판다.
어, 스시 판다.
Sushi.
Yeah. <laughs>
But I like a ceviche.
아, ceviche.
아, ceviche? Oh, us too.
Yeah.
Yeah.
You go to the restaurant in Puerto Chico, they make the ceviche oh, cheaper. And you see the boat to Icaco is the island, and they went to Icaco.
이카코? 어, really.
이카코바.
이카코 그 island.
And they have the
Oh, okay.
어.
Alright.
네, gracias.
See you.
어, 이게 뭐야? 이 초록색 뭐야?
역시 바나나 제대로 파네.
<laughs> 아, 이거 떫어서 못 먹는다, 야.
어. 초록색 바나나 봐. 이거를 먹으면 안 돼. 우리가 마이애미를 이사 가서 코코넛 먹고 싶어서 이거를 사가지고 칼로 째서 먹으려고 했거든.
어. 어.
맛 진짜 없어. 초록색, young coconut 무조건 먹어.
어, 여기 캔 물도 있다.
Sparkling water 아니야?
아닌데? 물이 특이한데? 음료수도 싼데?
되게 싸다.
어. 어, 무슨 인디아 <laughs> 음료가 판매 중이고.
치즈를 이렇게 파네.
어.
파마를 이렇게 파네.
어. 여기 다 Spanish로 써있죠? 여기 찐 local market이라서. 재밌어. 여기 사람들 핵 친절해.
그러니까.
막 그냥 길 가는 우리 붙잡고 막 말 시키잖아.
어.
이런 건 그냥 다 똑같아. 이거 긴 캔이 없잖아.
이거 완전 한국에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한국에 있는 맥주도 이거더라고.
신기해.
과자는 똑같네.
Spanish로 돼 있어.
어, chicharrón.
그거 돼지 껍데기.
어, 이거 못 본 거 mix. 이거 바나나 칩인가 봐.
진짜 하나 살까?
그래? 이거?
요거?
이게 여기 local 과자 아니야?
레이에서 나온 건데.
어, 그러네. 어, 근데 여기 개구리 그려져 있어.
어디가? 네, 레이스야. 하여튼 그 회사가 만드는 거야. 이거 하나 살까? 마트 한 군데 더 가고 싶어.
어, 그러자.
월마트 갈까?
코코, 위스키 코코. 와, 이건 뭐지? 이거 거기 넣는 거 아니야? 피냐콜라다에 넣는 그런 거 같아.
어?
코코넛 mix. 맥주가 이 얇은 캔이라고. 이것 봐.
맥주.
이거 맥주가 이런 처음 봐, 나 이거.
이렇게 조그만.
나 이거 전 세계 처음 봐.
나도.
이건
난 이런 거 더 신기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건 한국에도 없어.
이거는 예전에 있지 않았어?
이런 맥주는 없어. 와, 이거 되게 귀엽다.
귀엽다.
몇 밀이야? 8온스면 몇 밀이야? 230ml짜리. 아,
병이 작아. 이거 봐. 이 사이즈야.
그러네.
아닌데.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은데.
응.
이건 더 작아 보이는데.
여기는 해외 맥주 그런 건가 봐.
312.
어, 이거 시카고 맥주다.
어, 소주 맥주다.
<laughs> 소주 맥주래. <laughs> 샌후안 맥주거든?
맥주 사갈까?
맥주?
어. 매운 한 사갈까? 진짜 조그마네.
병이 작네. 왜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칵테일에 나오는 그 사이즈네.
아, 그거네. 어머. 코로니따야, 이름이. 조그매가지고.
<laughs>
<laughs> 원래 코로나인데. 코로니따. 아, 귀여워. 아까 저 캔보다 작은 거면은 200ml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물음표 맛이야. 무슨 맛일지 몰라.
먹어볼래?
그럴까? 랜덤인데?
Oh, it's one of those.
어.
자, 내가 좋아하는 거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재밌잖아.
Sure.
와, 재밌었다.
역시 local grocery를 가야 돼.
어.
기아를 많이 타네. 일본 차랑 한국 차랑이 다 그거 같아 거의.
어.
미국 차 별로 없어.
한 마리는 끊임없이 울면서.
뒤에서 잔소리하는 소영이.
진짜 잔소리 대박이다. 마치 잔소리를 듣는 나의 모습이랑 똑같네.
소영이 같아? 와, 월마트 진짜 오랜만이다.
월마트 우리 캠핑 갈 때 가고 마지막이지.
22. 그걸 왜 왔다고?
여기? 그냥
아니, 뭐 사러 왔는데?
뭐 사러 왔지?
몰라. 월마트에 우리 방금 뭐 사러 왔는데?
뭐 사러 왔어? 그냥 월마트다 하고 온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사러 왔었어. 이거랑 진저를
진저에일이랑
술 되게 많이 샀는데? 아, 근데 뭘 사러 왔는데?
뭐 사러 오셨어요 대체? 여기는 전반적으로 미국이랑 비슷하네. 본토랑. Tax가 없어. 대박이다. 근데 grocery 했는데 tax가 없으면은 살만하지.
좋아야 돼. 나 일하면.
어. 신나서 tax가 없다고 이거 찍다가 계산 안 하고 나가다가 <laughs> 도둑으로 잡혀갈 뻔했어.
야, 우리 그냥 걸어 나갔으면은 그냥 도둑.
그니까 앞에서 영수증 체크해가지고 영수증을 안 가져왔네 하면서 봤더니 계산을 안 했어. 이번엔 진짜 계산을 하고. 여기 약간 코스코처럼 검사를 안 해.
응, 어우, 더워. 야, 우리 여기 살 기세야.
월마트 왜 왔는지 모르겠네.
아,
예쁜데? 이런 분위기가 많다. 여기 강아지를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그러네.
이거 땅 따먹기 아니야?
그럴 것 같아. 이걸로 해주는 것 같아.
이걸로?
피나콜라다. 까가지고,
이거 기념품 파는 데인가 봐, 여기는. 여기 약간 핫플 같은데? 아니, 이렇게 문을 셔터만 반 열어놓고 노래는 다 틀어놨어.
어,
그런 데가 많아.
준비하는 거 아니야?
준비 중인가? 준비 중일 때도 노래가 없지. 안 나는 거. 이거 사갈까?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순대가 있다. 내 blood sausage가.
피순대. 이거 닭볶음탕 같다. 어, 피순대.
삼겹살을
어, 삼겹살이다, 이거.
더 plantain 먹어야 돼. 와,
와, 여기는
파인 마켓 있고 저기 한번 걸어볼까? 바로 뒤에 찍어.
아니, 바닷가에서 말을 본 건 또 처음이네. 아, 여기 다 local들 같아.
어, 이 사람들은 진짜 삶을 즐길 줄 아네.
어, 정말 즐겁게 산다.
어,
들깨. 어머.
응.
개들이 근데 착하게 생겼는데 무섭겠지, 쟤네?
무섭지. 쟤네 꼬리도 안 흔들고 있다.
그러니까. 혀 긋는 수준이야. 여기 떨어지는 것 봐.
응.
20불에 덤탱이를 써서 다 왔지.
응.
다 막지? 저 코코넛도 불안해. 떨어질 것 같아.
응.
마지막 입대처럼 마지막 코코넛. 야, 이거 남, 어, 어.
어?
어, 난 처음 먹어봐. 이런 plantain chip. 100% natural plantain이래.
뭐 Haitian 살고 Haitian 살고.
어. 어, 나는 그래서 어제 그거를 감자 맛이라고 생각한 이유가 내가 plantain 맛을 몰랐네.
어, 쫀득쫀득하잖아.
어, 그러네.
바나나잖아. 쩔트레잖아. 일단 어릴 때부터 난 이거 먹어가지고.
어, 어.
Plantain.
난 처음 먹어보는 맛인 것 같아. 이런 칩은.
아니 배고플 때쯤 비와 고치겠네.
어.
지금 갔다 와야 되는데.
수영복 입고 갔다 올까, 지금?